저희가 나눠드렸는데 직접 달아드리지 않았습니다. 그 접촉을 피하기 위해서 그렇게 됐거든요. 혹시 아까 일부에도 보니까 못 받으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저희가 들어올 때 혹시 놓치신 분들이 계시면 저희가 준비한 카네이션 다 달아주시고요. 여기 안 다신 분들은 지금 다셔도 좋겠습니다. 네, 빨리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가족주일 어버이 주일이라서 조금 이렇게 순서를 저희가 마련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10장 말씀을 아까 읽으셨는데 믿음의 가정을 세워야 할 때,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 합니다. 그동안 바쁜 우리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정은 사실은 먹고 자는, 좀 심하게 이야기하면 하숙집 같은 그런 느낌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코로나를 통과하면서 가정은 그 안에서 뭐 재택근무, 업무도 하고 또 식구들이 같이 생활하는 생활의 터전도 되고 또 운동, 뭐 홈트라고 그러죠. 집에서 트레이닝 한다고 그래서 운동하는 곳도 되고 또 뭐 취미, 집에서 뭘 기르기도 하고 만들기도 하고 이런 취미 공간, 점점 영역이 많이 확장되었다. 아니 앞으로 더 많이 확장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가족들과 시간을 많이 보내면서 이제 그 안에서 많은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죠. 가정의 발견이 사실은 이제 무엇보다 우리에게 중요한 의미가 있겠고, 또 특별히 교회도 마찬가지, 교회 문이 닫히면서 온라인으로 많이 예배를 드리게 되고, 그러면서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고 또 함께 예배드리는 그런 시간, 또 아까 영상을 통해서 가정이 함께 찬양하고 하는 것도 보았는데, 경험해보지 못한, 그동안에 잘 느끼지 못한 가정의 소중함, 또 가정 예배의 귀한 것, 이런 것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주일날도 뭐 각 부서 예배, 우리 자녀들 부서 예배로 흩어져 있고, 또 주일 예배도 1부, 2부, 3부, 4부 이렇게 나뉘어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함께 모여 예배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가족이 함께 예배하는 그런 자리, 그런 시간, 그런 공간이 마련된 점은 어찌 보면 좀 코로나로 인한 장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영국의 보고입니다마는 그 부부가 하루에 함께 보내는 시간이 보통 한 90분 정도 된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코로나 이후가 되면서 15시간이나 이렇게 보내는 것으로 증가되었습니다. 물론 그러다 보니까 좋은 점도 있지만 또 코로나 이혼이라는 단어가 생길 정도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요. 이혼 건수가 코로나 이후에 많이 늘었다라고 하는 그런 안타까운 소식도 있습니다. 또 물론 자녀들과 보내는 시간도 점점 많아지지요. 그러다 보니 그 안에 가족 학대라든지 아동 학대 혹은 가정 폭력 이런 것도 생기고 하는데, 아무튼 이런 여러 가지 변화 속에 가장 큰 문제는 뭐냐? 영적인 가족 해체가 이루어지고 있다. 믿음의 가정 안에서 믿음을 잃어버린 그런 가족들이 생겨나고 있다. 특별히 우리 젊은이들이 지금 한 10명 중에 7명 이상이 교회를 다니지 않거나 신앙이 없거나 이런 것으로 통계가 잡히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그런 점에서 지금 가정에 불어닥치는 혹은 우리 젊은 세대에게 불어닥치는 영적인 이런 쓰나미와 같은 현상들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이냐라고 하는 해답을 오늘 본문 말씀에서 찾고자 합니다. 이 믿음의 가정, 고넬료가 믿음의 가정을 세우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함께하는 우리 모두의 금년도의 목표는 우리 가정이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세우고 하는 그런 모습을 가졌으면 좋겠다 하는 거죠. 이 믿음의 가정이 뭐냐? 고넬료를 보면서 우리는 첫 번째로, 야, 믿음의 가정이라는 것이 온 가족이 구원을 받은 가정, 이게 믿음의 가정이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느 한 사람, 한두 사람이 아니고 가족 구성원 전체가 다 예외 없이 예수를 구주로 믿고 고백하는 그런 모습인 것이죠. 자, 1절에 보면 고넬료라는 사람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1절 같이 읽어볼까요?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네, 로마가 유대 지역을 통치하면서 세운 행정 수도가 가이사랴지요. 거기에 로마 총독 관저 이런 것들을 보호하고 지키고 하는 그런 목적으로 군대를 파송, 이탈리아 부대라고 하는 군대, 요즘은 아마 특수부대가 되겠지요. 그런 부대를 파송했는데 그 파송한 부대의 백부장, 100명의 군대를 거느린 그런 장교라는 거죠.
이방인으로서 파견된 특수부대의 장교인 고넬료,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그 고넬료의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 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2절도 같이 읽어봅니다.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항상 기도하더니라는 말 원문에 보면 꾸준히 계속해서 끊이지 않고 계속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늘 기도하는 경건한 사람이었다. 자, 그러면 고넬료 그 한 사람만 경건한 거냐? 그게 아니죠. 온 집안이, 온 집안과 더불어라고 2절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족들 모두가 다 예수 믿고 구원 얻은 백성들, 네. 그러한 모습 어떻게 나타나냐면 저 밑에 24절로 내려가 보시면 24절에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즉 베드로가 그렇게 했다는 이야기인데, 왜 그러냐면 고넬료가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서 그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욥바에 지금 머물고 있는 베드로를 초청해서 말씀을 들으라 라는 이야기를 그가 듣게 되었고, 그래서 그 고넬료가 모든 사람들을 모아놓고 베드로가 당도할 때에 베드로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 자, 그런 모습이고요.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저 44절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44절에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고넬료의 집에 모여 있었던 그의 식구들, 친척들, 친구들, 이 모든 사람들 다 성령 받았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고넬료의 가정, 이방인이지요. 그런데 그 고넬료가 먼저 복음을 듣고 식구들을 인도하고 하나님을 믿는 경건한 가정으로 만들고, 뿐만 아니라 친척들, 친구들을 다 초청하는, 그래서 결과로 아까 44절에 본 대로 모두가 다 성령 받고 예수 믿고 구원 얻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 것이지요. 이게 믿음의 가정이구나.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든 식구들이 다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경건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가정, 예수 믿고 구원 얻는 데서 어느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두가 다 그런 일을 이룬 가정.
그런 점에서 우리는 우리의 가정을 생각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온 가정이 정말 다 구원받은 식구들일까? 또 온 가족이 다 예수 믿고 성령을 받은 사람들인가? 온 식구들이 다 경건한 삶을 살고 있나? 구원받지 못한 가족은 없는지, 또 여러 가지 이러저런 이유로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진 식구는 없는지. 우리 아는 대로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이 뭡니까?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어떻게 된다고요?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말씀. 예수를 믿으면 너만 구원 얻는 게 아니고 내 집이 전체가 다 구원을 얻는다라는 이 말씀이 그대로 우리 가정에 실천되는 저와 여러분, 그래서 믿음의 가정을 세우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믿음의 가정은 뭐냐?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이지요. 정말 온 가정이 하나님을 섬겼다. 이 고넬료의 가정이 그랬고, 또 성경 다른 데 보면 노아의 가정도 마찬가지죠. 창세기 6장 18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러나 노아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그리고 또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네. 노아와 그의 아내 그리고 세 아들과 또 세 며느리들 함께 다 방주에 들어가라 명하셨어요. 학자들의 이제 주장에 의하면 노아가 이 방주를 지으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때를 480세, 그의 나이가 480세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가 이제 아들을 낳기 시작한 때가 500세 되어서, 그러니까 이 방주를 짓는 동안에 아들 또 세 아들을 낳고 또 그들을 결혼시키고 며느리를 보고 이런 일들이 일어난 거고요. 그리고 이제 600세 120년 방주를 지은 후니까 600세가 되어서 홍수가 시작이 된 것이죠. 그런데 그 노아 방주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노아 혼자만 들어간 게 아니고 그의 아내, 세 아들 그리고 세 며느리 다 함께 들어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노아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라는 걸 우리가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 혼자만 잘 믿은 게 아니고 온 가족이 함께, 노아 부부만도 아니고 또 아들들만 함께한 것도 아니고 며느리들까지 다 함께하는 온 식구가 하나님을 섬기고 믿는 그런 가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120년 동안 방주를 짓는 동안에 홍수 심판에 대한 그런 예언의 말씀도 들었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들었고, 그런데 그것을 혼자뿐만 아니라 온 식구들이 다 같이 사람들이 비웃고 조롱하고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그 식구들이 함께 믿음의 가정을 이루어서 끝까지 그 일을 이루어 갈 수 있었을까? 또 다른 사람 아들들이나 뭐 며느리들의 입장에서 보면 자기들이 직접 하나님으로부터 그런 명령을 받은 것도 아니죠. 노아가 받아서 그 일을 함께 하는 것인데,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노아는 가정을 정말 믿음의 가정을 세우는 일에 성공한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노아 시대가 얼마나 악했으면 하나님께서 그 시대를 쓸어버리시기로 하셨을까요? 얼마나 사람들이 타락한 시대였으면 그러했을까? 정말 죄악이 관영한 세상인데 그 속에서 그 식구들이 그 세상의 영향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지켜가며 나아갈 수 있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가정 식구들이었다. 그러기 위해서 얼마나 노아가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그 가정을 경건하게 인도했고 늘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살았을까 하는 것은 얼마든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방주에 머무는 동안에도 예배했을 거고, 방주에서 나와서 맨 먼저 땅에 발을 딛고 제일 먼저 한 일도 뭐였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었던 것이지요. 그러니까 늘 하나님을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하고 하는 그 일들을 어느 한순간에만 한 게 아니고 긴 세월 동안 방주를 짓는 동안에 혹은 배 안에 머무는 동안에 어느 순간이든지 다 그렇게 했던 것이고, 그래서 모두가 다 홍수 심판으로 멸망당할 그때의 노아의 가족들은 방주에 들어가게 되었고 구원함을 입었고 홍수 심판으로부터 건짐을 받는 그런 역사가 있었지요. 오늘 고넬료와 그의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여 있을 때에 그들이 정말 하나님의 축복하심으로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성령의 은혜를 입었던 그런 역사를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우리 식구들은 어떨까? 우리 가정은 어떠한가? 정말 모두가 다 하나님을 제대로 잘 섬기고 있을까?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삶을 노아의 가족처럼 혹은 고넬료의 가정처럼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우리가 여행만 떠나도 여행 가서 혹은 뭐 선교 여행이든 뭐 개인 여행이든 여행에 갔을 때 흔히 우리는 뭐 긴장이 풀어지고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런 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을 아마 경험적으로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어느 한순간만이 아니고 그 긴 세월 동안을 그렇게 가정에서 가족들과 함께 예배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네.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는 이 코로나 위기가 우리 가정의 영적인 위기가 되지 않도록 힘을 써야 할 그런 결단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여호수아 24장 15절에서 여호수아가 그런 이야기했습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분명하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던 거죠. 오늘 우리도 가족주일, 어버이 주일 이렇게 지키면서 정말 우리 가정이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그런 믿음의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고 가정을 그렇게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문제는 그러면 그러한 믿음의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 거냐라는 것이지요. 첫 번째로 따라 하실까요? 기도하십시오. 네, 우리가 믿음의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그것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기도해야 된다. 시편 127편 1절 말씀 잘 아시죠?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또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네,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교회, 가정, 뭐 국가 할 것 없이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임하여야 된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구나. 우리 가정이 정말 하나님의 온전한 믿음의 가정이 되기 위해서 모든 식구들이 다 예수 믿고 구원 얻어 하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그런 일들을 위해서 먼저 기도해야 되겠구나. 하나님이 세워주시지 않으면 내가 뭐 권위로 말을 한다고 그래서 될 일도 아니고, 또 내가 윽박지른다고 해서 될 일도 아니고, 우리가 믿음의 가정을 세우는 것은 하나님이 지켜주셔야만 되겠고 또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만 되는 일이구나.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네, 구원받지 않은 그런 식구들 또는 일가 친지들이 있다면 그들 다 구원받도록 우리가 힘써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정을 바르게 세우고자, 믿음의 가정으로 세우고자 할 때에 우리 모두의 기도, 특별히 아버지들의 기도가 중요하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두 번째는 따라하실까요? 가정 예배를 드리십시오. 뭘 드린다고요? 가정 예배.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 말씀, 보통 우리가 쉐마라고 하는 그 말씀 잘 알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오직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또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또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실제로 그렇게 하죠. 집에다도 메주자를 붙이고 또 옷깃에도 말씀을 새기고 이런 일들을 실제로 이대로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11장 19절 20절 말씀에 또 그것을 너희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웠을 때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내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잠언 22장 6절 말씀에 이런 축복의 말씀이 있죠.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면 나중에 나이가 많이 들어서도 그 말씀의 길을 떠나지 않는다. 자, 아까 앞에서 본 쉐마 신명기 6장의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또 우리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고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있다면 그게 뭘까요? 가정 예배인 것이지요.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는 가장 좋은 방법도 결국은 가정 예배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이 하나님이 창조 때부터 가정을 세우셨잖아요. 아담과 하와로 말미암아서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네, 그 가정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 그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신약시대에 교회가 세워지기도 전에, 또 구약시대에 성전이 세워지기도 전에 가정이 있었고 그 가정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들이 시작되었던 거죠. 네, 그런 점에서 아담의 가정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 있었다 하는 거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는 거죠. 또 노아의 가정이든 아브라함의 가정이든 모든 믿음의 조상들의 가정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들이 가정 예배가 있었다. 물론 가정 예배라는 단어가 성경에 직접 나오는 것은 아니지요. 예, 그러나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는 것은 그 믿음의 가정, 경건한 가정들이 그 가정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했다라고 하는 것은 충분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에서 예배하는 성전 예배, 가정에서 예배하는 가정 예배, 아주 중요한 기둥과 같은 그런 것들이지요. 성경에서 이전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신앙이 전수되어야 하는 것에 대해서는 여러 곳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신앙이 오늘 우리에게, 또 우리의 신앙이 우리 자녀들에게, 또 그들의 신앙이 또 그 다음 때에게 계속해서 전수해야 되는데, 이 명령, 그 신앙을 다음 세대에 전수한다는 이 명령은 모든 가정에게 주어지는 그런 명령이기도 하고, 또한 동시에 우리 교회 공동체에 주시는 말씀이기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모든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러면 그것이 마음에 새겨져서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네, 이것이 진짜 축복이죠. 네. 가정 예배를 우리가 드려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쳐 놓으면 그것은 부모가 있든지 없든지 세상을 떠나든지 할 것 없이 나이가 많이 먹어서도 그 길을 떠나지 아니하고 갈 것이다. 네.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이 안타까운 현상으로 이 큰 기둥 중에 하나인 가정 예배가 무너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죠? 소수의 사람들만 예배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도의 삶이 주일날 삶하고 또 6일 동안 주중의 삶이 분리되어 버리고, 또 교회 안에서 생활하고 세상에 나가서 삶이 분리되고 이렇게 된 거죠. 신앙과 삶이 분리된 이중적인 형식적인 혹은 가식적인 그런 삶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다시 이 가정 예배가 회복되어야 한다. 우리 가정을 영적으로 살리는 일, 또 그것이 결국은 교회를 살리는 일, 나아가서는 이 민족을 복음화시키는 일도 결국은 가정 예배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가족 주일을 우리가 지키면서 정말 가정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또 무엇보다 가정이 모든 식구들이 정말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참된 성도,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한다든지 입술로만 주를 믿는다고 한다든지 그런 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만한 참된 믿음의 가정 식구들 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고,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꼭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청교도들은 하루에 두 번씩 아침과 저녁으로 두 번씩 가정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가 이 치열한 경쟁 사회 속에서 많은 것들을 놓쳤는데 특별히 가정의 소중함, 무엇보다 가정 예배의 소중함을 우리가 놓쳐버렸고, 또 그러한 흐름 속에서 그냥 당연히 모두가 다 가정 예배 안 드리는 것이 당연한 것으로 이렇게 인정되어 버리고 일상화된 이런 상황입니다. 우리 가족 신앙을 회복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가 가정 예배를 통해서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우리 모두는 가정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기로 결단하고 결심하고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고넬료는 파견 나온 그런 군대 군인으로 좀 흐트러지기 쉽고 또 좀 적당히 고국을 멀리 떠나서 지금 이국 타국 땅에 와 있는데 여기서 그냥 적당히 이렇게 해도 되겠지 하는 게 아니었고, 오히려 더 철저하게 그가 신앙을 해서 그 영적인 영향력을 선하게 끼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셔서 그에게 베드로를 청해서 말씀을 들으라고 했고, 베드로를 청해서 말씀을 들을 때에 성령이 역사하셔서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함, 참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인가 하는 것이, 이것이 성경에만 기록되어 있는 사건이 아니고 오늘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사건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결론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 믿음의 가정, 우리 모두가 세워야 되겠는데, 이 고넬료와 같은 믿음의 가정을 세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온 가족이 구원받는 가정이 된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나와 내 가정이, 우리 식구들, 일가 친지들까지도 구원시키는 그런 역사가 있는 가정이 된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무엇보다 온 식구들이 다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 이게 믿음의 가정이지요. 어떤 특별한 한 사람, 어머니만, 아버지만이 아니고 온 집안 식구 모두가 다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는 참 믿음의 가정이었음이 오늘 고넬료가 보여주는 모습이, 노아의 가정처럼 고넬료의 가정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믿음의 가정을 세우시기 바라고, 그런 믿음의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 그냥 되는 건 아니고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가정 예배를 우리 모두가 함께 회복하는 그런 기회, 그런 시간이 되어서 이 코로나를 지나고 우리 모두의 가정이 가정 예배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충만한 그런 역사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